빠지지 마세요. 둘, 그렇지. 와, 좋아요. 셋. 치는 사람이 세요.
너무 딱딱해. 방망이, 어깨, 손, 골반, 무릎.
아, 다 돌았네. 다섯.
그렇죠. 그런 느낌이 있어요.
좋아, 좋아요.
여섯.
스타팅 포인트가 항상 그렇죠.
일곱.
그렇죠.
아이.
그렇죠.
여덟.
그렇죠. 그런 다음에 뒤에서 맞아요.
아홉.
그렇지.
하체 박아봐요, 하체.
그렇지. 거기서 맞아야 돼. 거기서. 모든 방망이 거기서 맞아야 돼.
세게 돌려, 세게 돌려.
이게 왼쪽.
공을 더 끌어놓고 방망이 스피드로. 그렇지.
이게 왜 늦게
제.
맞을 당시에 손 놔요. 맞고 놔야 되는데
뒷사람 뭐예요?
놔야 되는데
똑같이 싱 돌려요, 뒷사람도.
이런 식으로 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방망이 헤드가
타이밍이 지금 다 앞이야. 좀만 더, 몸쪽으로 좀만 더 끌어놔요.
거기서 손이 풀려버리면 이렇게 맞아요.
아이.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맞고 놔야 되는데 잘 나오는데 놓아버리면은 맞아도 공의 반발력에 의해서.
한 손 놓지 말고.
그렇지.
하나, 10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근데 거기서 하나를
몇 개니?
다 앞이야. 7개 남았어요.
아, 미치겠네.
방망이를 칠 때 계속 이렇게 쳐요. 계속 이렇게. 무슨 말이냐? 임팩트가 없다는 거야.
5개 남았어. 5개.
이런 느낌을 받아야 돼. 그냥 원심력 힘으로 치는 거야. 더. 거기다 두고. 그렇지. 더. 더 순간 힘. 그렇지.
2개, 2개 남았어. 2개.
하나를 치더라도. 그렇지. 더.
오케이.
그렇지.